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충직한 노아, 노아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충직하다는 뜻은 충성스럽고 정직하다 이런 뜻이죠. 의인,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한 자, 충실한 자, 성실한 자, 하나님을 탐닉하기를 원한 자, 빠져서 온통 마음이 쏠린 그런 자였다는 거죠. 하나님을 주시한 자, 심성이 고운 자, 깨끗한 자, 기특한 자, 하나님께 죽도록 충성한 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 자, 하나님만 바라본 지고지순한 자, 더할 수 없이 높고 순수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남의 허물을 보고도 덮는 사람, 하나님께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받은 자, 온순한 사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는 자, 하나님을 경외한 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긴 자. 또 말씀들을 들어보시면 하나님이 어, 노아를 어떻게 생각을 하셨고 어, 그를 어떻게 또 어, 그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하셨는지 어, 말씀들을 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어, 먼저 노아의 방주의 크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노아의 가족과 약 오만 종의 동물, 백만 종의 곤충을 싣기 위해 만들어진 배로 크기는 길이가 삼백 규빗, 폭이 오십 규빗, 높이가 삼십 규빗이었다고 합니다. 노아의 방주는 약 일만 오천 톤이 넘는 큰 배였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오백이십이 대의 일반 자동차를 쌓아두거나 육십오 대씩 차를 넣은 여덟 개의 화물, 기차를 쌓아둘 수 있는 크기입니다. 이 배는 지구 위의 땅이 모두 잠길 만한 엄청난 대홍수에도 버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합니다. 큐빗은 고대 이집트, 바빌로니아에서 사용한 길이의 단위로 팔을 뻗었을 때 팔꿈치에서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를 나타낸다 합니다. 일 큐빗이 나타내는 길이는 나라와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약 사십육에서 오십육 센티미터 정도 된다 합니다. 노아는 방주에는 적어도 조류 이만 오천 종, 포유류 일만 오천 종, 파충류 육천 종, 양서류 이천오백 종, 곤충류 백만 종, 그리고 소위 깨끗하지 못한 종은 한 쌍씩, 깨끗한 종은 일곱 쌍씩 방주에 태워 일 년을 함께 살았어야 했고, 우선 노아가 자신이 살던 지역에서 몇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동물을 단기간 안에 모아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 일이라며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게 하셨으며 할 수 있게 하셨는지 노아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노아에 대해서 여쭈어 봅니다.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다 했습니다. 노아는 어떤 자였나요? 주님 궁금합니다. 노아는 어떤 자였기에 여덟 식구를 다 방주 안으로 들어가게끔 했으며, 제가 처음 신앙생활 할 때 강대상에서 말씀 증거하시는 목사님은 노아가 배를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드는 것을 말씀하실 때 주님은 그 말씀으로 제가 깨닫게 하시길 심령성전을 이루는 것으로 말씀해 주시고 심령성전을 짓는 것으로 깨닫게 또 알게 하셨기에 노아가 어떤 자였는지 더더욱 궁금합니다. 노아는 충실하고 성실하고 나만을 향한 열정이 대단한 자였으며 그 누구보다도 나를 탐닉하기를 원한 자였으며 노아는 심성이 고운 자였다. 주님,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셨고 구 절에 노아는 완전한 자라 하셨습니다. 주님, 어떤 자였기에 노아를 완전한 자라고 하셨나요? 나를 항상 주시했으며 심성이 곱고 깨끗한 자였다. 주님, 백이십 년 동안 노아는 방주를 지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제정신이 아니라고 그런 소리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주님? 왜 산에서 배를 만들 때 뭐 하는 거야? 배를 만든다고 했어도 그러니까 그걸 왜 무슨 이유로 만드냐고. 비가 오면 물이 많이 땅에 차는데 물 위에 띄울 배를 만드는 거야. 그때 당시에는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아 다들 비가 무엇인지 몰랐을 때잖아요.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고? 무슨 비가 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네. 노아가 이상해졌어. 분명히 그를 본 다른 사람들이 분명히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때 노아는 그 비웃음거리와 조롱거리가 되었어도 어떻게 참고 인내할 수 있었나요, 주님? 노아도 너희들과 같은 슬픔도 알고 아픔도 아는 사람이었지만 나를 주시하고 눈물을 참는 내가 볼 때 노아는 기특한 자였다. 기특한 자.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내가 그의 눈물도 알고 아픔, 슬픔도 알며 그는 나를 신뢰했고 나에게 죽도록 충성한 자였다. 그 자부들, 노아 자녀들까지 노아가 방주를 짓는 것을 달갑지 않게 생각했다. 말리기도 했고 하루는 노아를 감금시켜서 배를 만들지 못하도록 한 가족이었다. 그래도 노아는 나를 온전히 신뢰했기에 아픔과 슬픔과 그 어려움도 겪고 방주를 지었으며 이렇게 말씀해 주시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이래서 하나님께서 완전한 자라 하셨군요. 이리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노아는 성격이 어떠한 사람이었어요? 주님이 보실 때 어떠한 사람이었어요? 노아는 짤막한 막대기를 보고도 이것으로 무엇을 만들까? 이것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 손재주가 좋은 사람, 재능을 타고난 사람, 수수하고 묻어난 사람, 지고지순한 사람, 남의 허물을 보고도 덮는 사람, 내 것은 네 것이고 네 것은 네 것인 사람, 온순한 사람, 많은 사람이 와서 노아를 보고 비웃더라도 웃음으로 달관한 자. 그는 가족들에게도 친절한 사람이었고 노아 방주를 짓기까지 노아는 많은 어려움과 수고로움과 역경과 노아 방주를 완성하기까지 그는 나만 바라본 지고지순한 사람이었다. 산 등선에서 배를 만들며 나와 이야기했으며 나를 찾고 부르짖는 자였다. 모든 것을 나에게 묻고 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귀 기울여 듣는 자였다. 주님, 백이십 년이면 엄청나게 긴 세월인데 배를 만들면서 노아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저도 사람이고 노아도 사람이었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배는 작은 것도 아니고 엄청 컸을 텐데 그것을 혼자 어떻게 다 어찌 만들 수 있었습니까, 주님? 내가 그때그때마다 노아에게 지혜를 주었고 설계 도면을 그에게 거울을 보는 것 같이 그때그때 보여주었으며 그에게는 신속 정확하게 배를 만드는 지각, 지혜, 배를 만들 때 그 눈의 초점이 맞춰지는 특출, 뛰어남을 주었다. 마치 그에게는 특유의 특별한 정밀한 손의 움직임, 각도의 움직임, 눈의 초점이 흐려지지 않는 정확성, 고밀도의 신속함, 정확성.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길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노아가 배를 만들 수 있는 재능을 주셨다는 거네요. 그에게는 다른 사람에게 없는 특별한 나의 뜻과 마음을 읽고 바로 내가 어떻게 만들어라 하는 마음을 읽는 마치 설계 도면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내 마음과 뜻을 읽는 신속하고 정확한 심령을 주었다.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가 쓰는 자이기에 내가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주는 그런 삶을 살게 했다. 그에게는 나의 뜻이 어디에 있으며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며 어떻게 가기를 원하며 그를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며 앞으로 그의 가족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에게 다 전해 주었기에 그는 나만 따라오면 되는 자였다.
나는 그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급해 주었고 마치 그는 나의 발자국만 따라오면 되는 공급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노아의 삶을 모두 내가 계획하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으로 알고 노아는 전부를 맡기는 자였다. 노아의 가족들은 노아가 나의 눈을 항상 주시함으로 유난하고 별난 자로 생각했다. 일반 사람들이 갖지 않는 특별한 가치를 가진 별스러운 사람으로 노아를 생각했고 그리 여겼단다. 그의 가족들은 노아가 어디 별천지에서 온 사람으로 생각할 정도로 독특한 사람으로 특별한 아버지로 생각했다. 이 부분을 주실 때 제가 많이 놀라, 놀랐습니다. 놀랄 수밖에 또 없었습니다. 노아에게 그의 계획과 그의 가족들의 계획 등 앞으로 어떻게 그 가족들을 할 것인지 전하셨다 하실 때 저에 대한 부분과 저의 가족들에게도 앞으로의 계획과 각자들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기에 저도 주님만 앞으로 따라가고자 주님의 발자국만 따라가고자 하는 마음과 또 가족들이 노아를 특별한 가치를 가진 별스러운 사람으로 노아를 생각했고 그리 여겼다는 부분에 저도 똑같이 공감되는 부분이라 저도 놀랐고 지금도 놀라고 있습니다. 주님, 어떻게 노아 가족들은 다 노아 방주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자녀들이 다 노아의 말을 순종하고 따랐잖아요. 말을 안 듣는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나는 저기 안 들어가, 방주에 안 들어가, 이런 사람들도 가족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순순히 다 배에 탈 수 있었나요, 주님? 노아는 가족들에게 자상했고 친절했으며 그들을 품었으며 그들을 안위했으며 그들을 대하는 모든 것이 따뜻했으며 그들을 항상 품는 자였으므로 그들 또한 노아를 신뢰했고 신임했고 노아는 항상 하나님을 주시하는 자의 삶이었으므로 그들 또한 자기 아버지인 노아가 신실했기에 노아가 뭐라고 한다 해도 그들은 노아를 따르는 자들이 된 것이다. 노아가 강팍했거나 노아의 성격이 탐탁지 않았다면 그들도 그를 따르지 않았을 텐데 노아는 성실했고 온유한 사람이었다. 주님, 창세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세운다는 기록이 다섯 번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인가요?
내 뜻을, 내 마음을 노아에게 전하여 노아를 통하여 내가 어떠한 하나님인지, 무엇을 하길 원하는지, 내가 그를 통하여 무엇을 하길 원하는지, 노아와 함께하여 내가 품고 있는 뜻을 그를 통하여 그를 통로로 사용하여 나를 널리 알리고자 함이란 뜻이다. 나는 노아를 통하여 나를 나타내고자, 나는 빛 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어둠이 아니고 빛이기 때문에 세상에 널리 드러내고 내가 세상을 창조했기에 노아를 도구로 사용하여 어떠한 하나님 되신지 나타내고자 함이었다. 충직한 노아를 선택하여 그를 통하여 나를 나타내고자 한 나의 계획이었다. 주님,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보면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간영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 십일 절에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일이 기록되었는데 노아 시대 인간의 죄악성이 어느 정도이었나요? 그때 그 사람들은 짐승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짐승들이라면 서로 물고 뜯는, 자기 이익 실속이나 챙기는, 긍휼이 없는, 이성이 없는 짐승 같은 사람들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또 본능적으로 자기 육을 따라 사리사욕과 탐욕으로 똘똘 뭉친 짐승의 소굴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창세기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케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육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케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식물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식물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했는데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방주 안에 들여 보낸다는 것은 보통이 아닌데요. 어떻게 그렇게 다 할 수 있었나요, 주님? 노아에게는 내가 지혜를 주었고 그러시길래 제가 이리 말씀드렸습니다. 무슨 만화에서나 볼 수 있는 희한하고 기적적인 일이거든요. 다 어떻게 방주 안에 들어가게 할 수 있었나요? 숫자도 많고 그 많은 종류가 들어가고 또 그리 모을 수 있었나요? 또 여쭈어 보았습니다. 내가 노아에게, 노아한테는 새나 육축, 땅에 기는 모든 것이 종류대로 모을 수 있도록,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또 그러시길래 제가 주님, 꼭 동화 속에서나 나오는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너무 궁금합니다. 만물이 다 나한테 속해 있지 않느냐? 만물들은 다 나에게 순종한다. 그들을 그에게 보내는 것도 나였으며 노아에게 그것을 다 할 수 있게 하는 것도 나였다. 나는 못할 것이 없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다. 너희들의 작은 시야로 나를 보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너희들의 시야가 나와 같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다. 나를 주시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다. 너희들의 인간의 좁은 시야로 나를 본다면 그것은 너희들의 또 하나의 하나님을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나의 눈으로 모든 현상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다. 노아는 나에게만 충실한 자였기에 내가 그에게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었다. 주님, 창세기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왜 십 일도 아니고 이십 일도 아니고 삼십 일도 아니고 오십 일도 아니고 왜 사십 일 밤낮으로 비가 땅에 쏟아지게 하신 것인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이 사십 년이었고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친 세월이 사십 년이었습니다. 사십의 숫자가 무슨 뜻입니까? 내가 사십 일이라고 기록해 놓은 것은 천지 만물이 다 내게 속해 있다는 뜻과 또 사십 일에 의미하는 뜻은 이 땅을 깨끗하게 정결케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뜻이 있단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인데 휴거를 말씀하시며 제가 몸이 들림받는 것을 영으로 느끼게 하셨는데 그때가 새벽 네 시였습니다. 숫자 사의 의미는 구약에 보면 성막이 직사각형이듯이, 즉 사면이 직각을 이루는 직사각, 직사각형인 성막은 우리의 심령 성전을 의미하지요. 동서남북 사방팔방 위아래 옆 밑 모두 사각인 우리의 심령이 사의 때, 즉 성령 충만, 정결함과 깨끗함의 뜻이 있습니다. 십은 완전수와 합하여 사십을 말씀하셨을 것이라는 지혜가 왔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을 보며, 보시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이 말씀이 있지요. 주님께서는 저에게 늘 입술에 보혈을 바르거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지요. 휴거에 대해 말씀드릴 때 그때 모든 상황이 어땠는지, 어느 정도였는지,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갖길 원하시는지, 그때의 시기가 어느 때인지, 성경 어느 말씀을 연결해 주셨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기회가 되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 노아 방주 안에는 굉장히 정신이 하나도 없었겠네요. 새 소리, 동물 소리, 배고프면 달라고 소리를 내지 않나. 그들이 또 대소변을 눌 것이 아니에요. 배 안에서. 그 가족들도 먹어야 하고 그게 보통이 아니었네요, 주님. 이리 말씀드릴 때 또 재차 노아, 노아에게 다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셨다 하셨습니다. 처음과 끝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왜 기특한 자, 기특한 자라고 연속 두 번 말씀하셨는지 이 부분을 여쭈으며 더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노아 가족들이 홍수가 다 끝나고 가족들이 방주에서 나오고 나서 무엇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가족 또한 삶의 터전을 찾아 향해 갔고 방주에서 나온 모든 새나 육축, 땅에 기는 모든 것들도 다 뿔뿔이 자기들의 삶을 위해 흩어졌고 노아 가족들도 터전을 위해 알맞은 곳을 찾아갔으며 노아는 항상 나를 경외했으며 가족들을 향한 따뜻한 자였기에 가족들의 삶의 터전을 위해서 힘쓰고 애쓴 자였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내용들이 또 있어서 노아에 대한 후속편은 또 올리겠습니다. 저에게 노아는 특별한 부분입니다. 저 또한 가족들을 구원시키며 가족들을 구원한 노아를 나름대로 생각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부분을 주님께 여쭌 부분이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릴 말씀은 더 의미가 있는 말씀들이며 깊이 생각하게 되는 말씀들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많은 은혜가 될 것입니다. 모두 들어주신 분께 감사드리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